별빛을 사랑하던 별빛을 사랑하던 그 향기 그리운다. 밤에 피는 너는 야만 무량한 너의 기억 내 맘을 달래주고 화사한 너의 웃음 가슴에 남았는데 나 이제 어디로 가나, 나 이제 어디로 가나. 바람이 부는 대로 오늘도 휘날리며 끝없이 기다리는 밤에 피는 너는 야만 무량한 너의 기억 내 맘을 달래주고 화사한 너의 웃음 가슴에 남았는데 나 이제 어디로 가나, 나 이제 어디로 가나. 바람이 부는 대로 오늘도 휘날리며 끝없이 기다리는 밤에 피는 너는 야만.
아유, 아이고, 야, 박수를 많이 쳐준 게 그냥 힘이 불뚝불뚝 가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복 받을게요. 아이고, 세상에. I love you. 아이고. 자, 어, 감사합니다. 어. 유튜브를 보며 힐링합니다. 어, 버드리님 사랑합니다. 우리 유튜브 팬 김미용님, 어, 김미용님, 어, 어, 감사합니다. 어, 혹시 김미용님이세요? 어, 아, 아, 심부름 오신 거예요. 어, 어, 감사합니다. 우리 유튜브 팬 우리 김미용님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어, 아유, 세상에. 아, 아이고 진짜, 음, 감사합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어, 맨날 응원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자, 같이 땀 흘리고 같이 고생해 주신, 어, 여러분들. 음. 아, 정상길님께서, 어, 님은 먼 곳에, 어, 알겠습니다. 어, 어, 정상길님한테 님은 먼 곳에, 어, 아주 먼 곳으로 가라 그래요. 그냥 그래서 <laughs> 아이고, 이렇게 많이 주시네요. 어, 감사합니다. 어, 어. 자, 정상길님한테 감사하다고 전해주십시오. 어, 너무 감사합니다. 님은 먼 곳에, 어, 이따가 제가, 아, 못 떨어지게 불러드릴게요. 어, 자, 또 신나게 한번 갑시다. 어, 열심히 신나게. 어, 더운 건 내 문제인 게. 응. 여러분 안 덥죠? 안 덥잖아요. 음. 나보다 안 덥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음. 아이고, 그 앉아서 편하게 쉬지. 그, 그 흔들고 그래. 어, 아이고, 또 그렇게, 또 그렇게 흔들다가 또 대상포진 걸리면 어떡하려고 그래, 도대체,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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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앉아. 어, 몸 보니까 앉아야 되겠구만. 어, 어, 어. <laughs> 자, 또 신나게 또 갑시다. 사랑해서 안 돼서 만나서도 안 돼서 모두 내가 내를 할수록 간절해지고 서로가 서로를 원해도 될 수 없는 걸 알아. 내 사랑 너라고 나 보일 수 없어.
나 살게 밖에서 없던 버린 내게 내려준대도 사랑을 버릴 순 없어. 하늘이여 이번 한 번만 나를 용서해. 이 사랑 도저히 떠날 수 없어. 사랑해서 안 됐어. 만나서 안 됐어. 모든 게 반대를 다 할수록 간절해지고 서로가 널 보내도 수 없는 건 사랑. 내 사랑 너가 너나 버릴 수 살게 밖에서 없던 버린 내게 내려준대도 사랑을 버릴 순 없어. 하늘이여 이번 한 번만 나를 용서해. 이 사랑 도저히 떠날 수 없어. 후회하지 마. 사랑하고 있잖아. 이 세상 끝까지 난 너를 지켜낼 거야. 너를 사랑해. 무엇도 하지 마. 오로지 사랑만 생각할 거야. 우! 한 번 더 갈까? 돌이키지 마. 돌이키지 말자. I love you. 자, 갑시다. 오케이. 어차피 구경 오신 분들도 다 같이 놀아. 같이. 같이 놀면서. 같이 놀면서 신나게. 어차피 마지막 아니야. 그죠? 예, 같이 놀면서 신나게. 예.
모든 것이 지금 시작이야. 한순간도 놓칠 수 없어. 그래 눈을 뜨면 보이는 것은 이제 와서 돌이키지 말아요. 지금 내가 가야 하는 길 그대 정말 불보품이야. 정말 이제 와서 돌이키지 말아요. 지금 난 가야 하니까. 하늘에서 눈을 별들도 나를 보며 오라 하는데 어차피 그대 마음에 한동안 머물다 떠나가는데 돌이키지 마, 돌이키지 마. 모든 것이 지금 시작이야. 한순간도 놓칠 수 없어. 그래 눈을 뜨면 보이는 것이야. 이제 와서 돌이키지 말아요. 하늘에서 별들도 나를 보며 오라 하는데 어차피 그 마음에 한동안 머물다 떠나가는데 돌이키지 마, 돌이키지 마. 모든 것이 지금 시작이야. 한순간도 놓칠 수 없어. 그래 눈을 뜨면 보이는 것이야. 이제 와서 돌이키지 말아요. 이제 와서 돌이키지 말아요.
놀 때는 화끈하게 노는 게, 어, 눈치 보지 말고, 어, 그렇지, 화끈하게 단 남한테 피해를 주지 않는 선에서 놀아야 되는 거야. 그죠? 어, 남한테 피해를 주지 않는 선에서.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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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나. 어미. 어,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어, 어, 까꿍이, 어, 제가 전해드릴게요. 응. 어, 확실히 전해, 어, 확실히 전해드릴게요. 어. 아유, 뭐 전해주기 뭘 전해줘. 개뿔아, 나한테 왔으면 내 거지. 응. 아유, 감사합니다. 어, thank you, thank you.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 아이고, 어떻게 가냐? 저쪽으로 넘어가야 되냐? 어, 그지? 어, 음이. 아유, 세상에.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고맙습니다. 어, 열심히 살게요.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니, 세상에. 아이고, 어머, 감사합니다. 아이고, 열심히 살게요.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